안녕하세요. 블루인티오 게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축구 선수가 되고 싶은 꿈을 얘기해 볼 건데요. 제가 꿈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, 자, 오늘은 제 축구 실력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시작은 먼저 드리블, 축구 차는 것부터 시작하게요. 이게 풍선이라 잘 안 되긴 하는데 해봐야죠. 어이, 아니, 어디가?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 어, 여기까지 날아가가지고 된다, 갑니다. 그린 다음에 이제 드리블을 할 건데 해봅시다. 이제 아이, 아니 진짜 태권도하고 너무 헷갈려 이거. 근데 진짜 태권도하고 너무 헷갈리지 않아요, 풍선? 이게 근데 이게 축구 영상인지 뭔지 모르겠어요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골에 든다고 생각하고, 오! 잘 됐어! 영상엔 잘 안 나왔지만 여기 나왔어, 여기 풍선이. 오, good! 여러분들은 한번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. 이거 이거 이 소리가 조금 나거든요. 여기 소리 아파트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. 하나도 안 맞았어요. 나도 여러분들은 하지 마세요, 집에서. 네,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재미가 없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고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 중에서 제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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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딱 찍어서 이렇게 딱 이거다 해서 한번 구독자님들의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여러분들 아 바이바이. 블루인티오 게이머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!